바나나와 포크를 그리고 있는데요. 요거는 인공물과 자연물이 같이 나왔을 때 어떤 식으로 연출을 하고 그림을 그릴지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네, 일단 저는 채색을 할 때 밝은 색을 먼저 칠을 해주는데요. 요렇게 바나나의 그 속살이 되게 하얗잖아요. 그런 하얀색을 먼저 발라줘 놓고 그 다음부터 어두운 색, 어두운 색 이렇게 차근차근 진행을 하고 있고요. 무채색인 물체는 조금 나중에 칠을 하는 편입니다. 왜냐하면 무채색인 톤을 먼저 칠하게 되면 이제 채도가 높은 과일이나 이런 자연물들이 조금 번져서 탁해질 수 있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채도가 높은 친구들을 먼저 이렇게 발라주고 그 다음에 채색인 톤으로 넘어가고 있어요.
바나나 같은 경우는 전체적으로 노란색 위주로 되어 있잖아요. 딱 먹기 좋은 상태, 시중에서 판매되는 색깔을 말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 노란색인데 우리가 그림으로 그리는 과정에서는 어두운 부분에 아이들이 쉽게 생각하기에는 노랑에다 검정색을 섞어서 어둠을 만드나? 이렇게 쉽게 생각할 수 있는데 그렇게 하면 되게 더러운 색이 나오겠죠.
어, 그쵸. 이제 살짝 썩으려고 하는 바나나가 될 수 있기 때문에 항상 이제 제일 맛있어 보이는 그런 상태로 그림을 그려줘야 해서
그래서 네. 음, 그치. 음. 노란색 바나나에서 어둠으로 들어갈 때 어떤 색이 섞이면 맛깔스러운 색이 나올까요?
일단 저는 노란색에다가 살짝 이제 라이트 레드 같은 채도가 높은 갈색이나 주황색 같은 걸 한번 섞어주고요.
음. 네. 라이트 레드. 예. 음.
그 다음에 제일 어두운 색에서는 보라색 계열을 조금 섞어줘서 채도가 떨어지지 않게 어둠을 만들고 있습니다.
음. 그럼 현재는 보라색은 아직 안 섞인 거고 라이트 레드하고 오렌지 정도가 섞인 느낌이죠?
그쵸? 네.
음, 이렇게 해서 바나나의 덩어리를 기본적으로 잡아주면서 저 윗부분에 보면 연두색, 오렌지, light green, permanent green.
Permanent green 넘버원인데요.
저건 뭘, 뭐죠?
그 바나나가 이제 처음에는 덜 익었을 때 푸른색으로 나오고 그 다음에 익었을 때 노란색이 되고 그 다음에 이제 갈색이 되면서 점점 갈변 현상이 일어나는 그런 <laughs> 그런 식으로 색깔이 바뀌잖아요.
어머, 갈변 현상.
그래서 저 부분이 이제 꼭지라서 덜 익은 상태의 바나나 그런 모습을 표현을 해주고 있습니다.
근데 이, 이 바나나처럼 과일이 나왔을 경우에 특히 이제 뭐 토마토 아니면 사과, 오렌지, 귤 이런 것도 보면 어, 실제로는 딱 먹기 좋은 상태의 색깔인데 그걸 좀 더 생각해 보면 그 아이가 하루 전에는 부분적으로 안 익은 연두색도 있을 수 있거든요. 지금 바- 보이는 바나나처럼.
그쵸.
그래서 그런 부분을 아이가 알아서 그냥 연두색을 조금 더 넣어주면 먹는 과일의 하루 전의 상태죠. 먹기 직전의 상태. 음, 그래서 저런 거는 그치, 그치.
그쵸. 내일은 없을 수도 있는 거고요.
내일은 이제 저 색깔이 아까 갈변이라고 하셨죠?
네.
그래서 어, 먹어도 되지만 먹고 싶지 않은 색깔로 변하잖아요, 바나나가.
<laughs>
네, 그런 것까지 다 생각해주면 바나나 세 개를 화면에 그릴 때 하나는 노란색, 하나는 조금 익기 직전, 하나는 색깔이 완전 변한 거, 이렇게 세 가지를 연출하는 게 노란색 바나나 세 개보다는 훨씬 더 재미있을 것 같아요. 지금 포크의 옆면인 거죠. 어.
네.
포크는 어떤 색이 혼합이 되어 있나요?
포크는 일단 인공물이랑 금속 무채색 계열로 갔고요. 금속을 칠할 때는 저는 좀 쿨 톤을 쓰는 편이에요. 쿨 톤 무채색으로 울트라마린이랑 번트 시엔나를 기본적으로 섞고 거기에 울트라마린을 조금 더 섞어서 cool tone gray로 지금 들어가고 있습니다.
음. 네. 바나나가 나름 따뜻한 느낌의 색조여서 저기 금속 표현에서 블루 계열이 조금 자연스럽게 들어가 주면 보석의 느낌도 조금씩 나면서 훨씬 더 색깔이 더 예뻐 보일 것 같습니다.
그래서 한번 이제 중간 톤을 먼저 칠을 해주고 그 다음에 밝은 면을 화이트를 섞어서 칠을 해준 다음에 이제 포스터 블랙을 그 위에다가 중간 톤 위에다가 얹어줘요. 그러면은 옛날에 저희 크레파스 뭐, 네, 스크래치 기법을 하듯이 그 아래에 칠해졌던 색깔이 포스터 블랙에 한번 덮이고 걔를 닦아내면은 그 아래에 있던 색깔이 올라오게 해서 자연스럽게 묘사가 되는 기법을 지금 썼습니다.
스크래치. 음. 그래. 네. 네. 포크 표현을 보면 붓에 물을 묻혀서 좀 닦아내기를 해서 방금 말씀하신 스크래치 기법, 먼저 초벌 해놓은 색깔이 살짝 비치는 걸 그 효과를 좀 노려서 계획적으로 표현을 했고요. 필요한 부분에 화이트를 금속의 느낌을 강조하기 위해서 화이트로 포인트를 좀 찍고 있습니다. 나중에 색연필 정리 다시 또 하겠죠?
네, 갑니다.
음. 지금 하는 건 김밥처럼 썰려 있는 <laughs> 썰어 놓은 바나나 한 조각 한 조각인데 화이트로 그 바나나 결, 그 디테일한 결을 화이트로, 바나나 씨도 있어요.
네,
사실 잘 보면.
맞습니다.
근데 그 씨가 살짝 표현이 되어 있네요.
이제 바나나 같은 걸 한번 드실 때 꼭 잘 살펴보세요.
음.
그리고 실물을 보면 이게 톤 차이가 바나나 속살 같은 경우는 거의, 거의 흰색 분위기에 연한 노랑, 거의 티가 안 나요. 사진으로 찍어도. 그래서 그림 그리는 입장에서는 조금 명암을 조금 극대화해서 그림으로 그렸을 때는 좀 잘 보일 수 있게.
맞아요. 네.
근데 이제 그게 너무 심해지면 맛이 없어 보이는 바나나가 나올 수 있고, 그 연습을 좀 많이 해봐야 될 것 같아요.
네. 네.
자, 그림자 시작했네요.
<laughs>
그림자는 뭐죠? 어떤 색이 섞였을까요?
그림자는 이제 제가 자연물이다 보니까 조금 웜 톤으로 이번에 들어갔어요.
네.
그래서 이제 포크를 칠하던 그 무채색에서 burnt sienna랑 sepia를 조금 더 섞어가지고 이제 warm tone gray로 만들어줘서 화이트랑 이제 같이 섞어서 발라줬습니다.
네. 음. 네. 바나나 디테일을 지금 라이트 레드 색연필로 어둠을 살짝 더 정리해주고 있네요.
바나나 같이 조금 하얗고 껍질 채도가 되게 높은 친구들은 어둠을 그냥 바로 수채화로 잡아버리면 되게 타버리는 경우가 있어가지고 이런 경우에는 이제 색연필 같은 걸로 마무리로 어둠을 살, 살짝씩 조금 더 넣어주는 경우가 있습니다.
네. 바나나를 채색하는 과정에서 사용된 색을 한번 정리를 한번 해주실까요?
네, 일단 이 바나나 속살은 포스터 칼라 화이트와 이제 옐로우 딥을 사용을 했고요.
음.
요 두 가지랑 burnt sienna를 완전 조금 섞어가지고 네, 완전 조금 섞어서 옐로우 딥 그리고 이제 burnt sienna 요렇게 사용을 했고 화이트를 정말 왕창 타셔야 돼요.
완전 조금. 네. 왕창은 어느 정도고 완전 조금 어느 정도인지 참 그리는 사람 입장에서는 헷갈리는데 연습해봐야 될 것 같아요.
네.
한번.
그쵸. 이제 팔레트에서 한번 만들어 보시고요.
네.
<laughs> 그 다음에 바나나 껍질은 옐로우 라이트를 베이스로 해서 이제 조금 더 어두운 톤은 옐로우 딥, 그리고 그 다음은 burnt sienna 이런 식으로 넘어가시면 됩니다.
그러면 포크에는 마무리 과정에서 일단 전체적으로 어둠을 기본으로 하되 전체 바나나의 노란색을 의식해서 블루의 느낌이 조금 반상황으로 좀 들어가게 색연필을 사용을 했고요. 지금 원래대로 하면 바나나에 보면 귤을 먹을 때 껍질과 귤 알맹이 사이에 있는 실밥 같은 그런 자잘자잘한 요소들이 사실 있는데, 그런 것들은 지금 기초 학생들이 지금 보기엔 그런 부분은 좀 일단 생략을 해서 표현을 했고요.
네.
어, 어, 너무 어려울 것 같아서 일단 뺐고, 어, 포크에 비친 바나나의 디테일한 이미지도 좀 적극적으로 표현을 하고 싶었는데 너무 처음부터 <laughs> 어려울까봐 조금 단순하게 그 부분은 약간 색깔이 비치는 정도로만 생략을 했습니다.
네, 너무 어려워. 네. 네네. 조금 형태가 다양하게 변할 수 있는 소재인 바나나와 그리고 형태가 좀 잘 변하지 않는 소재인 인공물인 포크를 같이 그려봤는데요.
음.
이제 이런 거를 그릴 때 다양한 각도랑 다양한 형태를 이용해서 어떻게 더 재미있게 그릴 수 있을지 한번 생각을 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평소에 자주 먹는 과일이니까 먹지만 말고 먹을 때 꼭 관찰을 한번 하고 그러면 아주 좋을 것 같아요.
<laughs> 들여다보세요.
네, 그럼 여기까지 하겠습니다.